제가 디자인한 배너 광고입니다. 뭐 그림은 이제 캡처해서 갖고 온 거고요. 그렇게 없습니다. 그래도 뭐 나름 멋지네요. 제가 만들어서 그런지. 여기서 방범창은 제가 신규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아이템입니다. 요거는 뭐 정해진 회사도 없고요. 물건 받을 때도 지금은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지금 배너 광고 매장 앞에 해도 뭐 지금 거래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내놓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방범창 관련 회사하고 협의를 해야 돼요. 협의를 할 것도 없죠. 좀 도와달라고 <laughs> 사정해야 되는 겁니다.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뭐 소매도 아니고 도매도 아니고 어정쩡한 업자인 거죠. 이렇게 요 철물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요런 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. 뭐 이렇게 매장만 차려놓고 있으면 누가 와서 물건 좋게 주고 이런 거 별로 없어요. 본인이 다 발품을 팔아야 되고 그런 업체를 뚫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요 방범창 회사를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방문을 해가지고 좋은 가격으로 받을 수 있도록 협의를 할 겁니다. 혹시 요 방범창 관련해서 뭐 여기 현재 뭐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 좀 관심이 있다 그러면 뭐 연락 주세요. 제가 또 뭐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도와드릴 것도 없죠. 저도 지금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일단은 빠른 시일 내에 요 회사 미팅을 해서 좋은 제품, 좋은 가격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방범창. 요 방충망은 지금도 뭐 하고 있고요. 이 선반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